이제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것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뭘 통해서 듣겠습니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제 본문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께 다니엘이 이제 기도할 때에 이제 한성도 주시고 천사도 보내주시고 응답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니엘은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아뢰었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18절 말씀에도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있는 모습을 하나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아뢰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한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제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라고 다니엘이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큰 긍휼을 우리가 바라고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이제 간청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다니엘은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수 없는 사람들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역사하셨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제 이렇게 다니엘도 이제 하나님 앞에 간절히 하나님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기도하였습니다. 이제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우리의 사정과 형편을 하나님이 너무 잘 아신다고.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사정과 형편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있어야 될 것도 아시고 필요한 것도 아시고 이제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제 다 우리의 되어질 일들도 이제 우리의 발걸음이 닿는 모든 일도 하나님께서 아시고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이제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이 시간 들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제 그냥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반드시 우리가 지켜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힘든 일을 몰라서 기뻐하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고, 이제 우리의 사정을 몰라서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사정과 형편을 아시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쉬지 말고 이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범사에 주님을 인정하고 감사해야 되는 그런 믿음의 이제 신앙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이제 힘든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감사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저도 힘든 부분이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라는 말씀이 잘 용서가 되지 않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지만 이제 감사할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 요즘 이제 다시금 이제 감사하라는 이제 그 책을 제가 읽으면서 하나님 앞에 다시금 이제 회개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이제 순종하지 아니한 것들은 우리가 죄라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연약하여서 이제 깨어지기 쉽고 이제 넘어지기 쉽고 우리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러한 역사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감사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함을 우리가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라는 말씀이 생각나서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하시는 죄를 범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제 용서하옵소서 기도하는 이제 삶을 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겠습니다. 이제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다니엘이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주여 들으소서 이렇게 오늘 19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여 용서하소서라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라고 다니엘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19절 말씀에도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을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이제 우리가 18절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황폐한 이제 상황을 보시옵소서라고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라고 다니엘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니엘이 여기에서 황폐한 상황을 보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이제 사람마다 황폐한 상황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질병의 황폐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물질의 황폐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사람 때문에 겪는 이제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환경 때문에 오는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이제 답은 하나입니다. 하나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기도하는 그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어질 때 응답의 역사가 있습니다. 기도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응답을 체험할 수 있겠습니까? 그냥 모든 일이 되어지면 스스로 되어진 것 같고 그냥 내가 잘나서 모든 일을 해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으로 능으로 되어지지 아니할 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게 되어지면 이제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역사하신 것을 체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되어지는 일이 없음을 이제 우리가 고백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고 하나님의 응답으로 되어지고 하나님의 역사로 모든 일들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물질의 문제가 되었든 질병의 문제가 되었든 이제 사람의 문제가 되었든 어떠한 환경의 문제라 할지라도 우리가 기도하지 아니하는 것이 문제이지 이런 물질이나 건강이 이제 사람이 문제가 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늘 다니엘처럼 우리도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19절에는 이제 간략하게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이제 무슨 말씀입니까? 나의 기도를 들어 주옵소서라는 간절한 기도를 다니엘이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주여 용서하소서라고 이제 함축되어 있지만 우리의 죄악을 하나님 앞에 통해 자복하고 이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도 주여 용서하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이제 회개하며 기도했던 모습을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오늘 다니엘도 오늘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주를 기울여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제 응답하옵소서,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님이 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에는 이 말씀이 지나가는 말씀이 아니고 내가 믿어지고 내가 이 말씀이 들려지고 깨달아져서 이 말씀대로 순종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다니엘이 지체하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급한 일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 지체하지 마옵시고 속히 들어 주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아니하면 아무런 역사를 이룰 수 없습니다. 경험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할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을 위하여 이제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라고 고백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황폐한 이 상황을 주님 보시옵소서. 나의 가정의 상황을 주여 보시옵소서. 내 자녀들의 상황을 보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의 상황을 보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상황을 주여 보시옵소서. 이제 우리 기도원의 상황을 보시옵소서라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황폐한 상황이면 황폐한 이 상황을 보시옵소서. 이제 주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아뢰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사실대로 주님 앞에 아뢰게 되어질 때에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되어질 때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우리의 가족을 위하여 우리가 눈물을 흘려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지만 십자가에 피 흘리시기까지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남기지 아니하시고 이제 다 쏟으셨습니다. 머리에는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이제 우리가 잘 알듯이 이제 허리에는 굵은 창자국을 이제 찔리셨습니다. 양손과 양발에 못 박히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셨습니다. 이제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의 구원을 위하여, 우리 가족의 구원을 위하여, 우리의 이웃 친척들의 구원을 위하여 이제 우리는 피를 흘리지 못하지만 땀을 흘리고 눈물을 흘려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예수님도 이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변하여 이제 핏방울이 되기까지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능력이 없어 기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하여 기도했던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도 이제 우리의 가족을 위하여, 자녀를 위하여, 이제 우리의 구원할 영혼을 위하여 우리가 눈물을 흘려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감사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때로는 이제 아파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괴로울 때 주님을 바라보며 십자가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제 우리가 황폐한 상황과 이제 어려운 힘든 환경을 이제 바라보며 한심한다고 한숨을 쉰다고 탄식한다고 해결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제단불 부여잡고 이제 회개하며 눈물로 우리가 기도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우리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게 되어질 때 해결되어지는 역사가 있습니다. 되어지지 아니하는 모든 일들 우리의 힘과 능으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셔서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 말씀처럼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되어지는 것 같지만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떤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되고 어떤 것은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할 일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할 일을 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간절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침 저녁 이제 간절히 기도하게 되어질 때 분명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이제 급하게 응답하시는 것도 있고 늦게 이제 응답하시는 것도 있지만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제 간청하며 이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신음소리까지 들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오늘도 말씀에 보게 되어질 때에 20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21절 말씀에도 보게 되어지면 곧 내가 기도할 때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21절 말씀에 저녁 제사를 드릴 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이제 우리가 제사라는 것은 오늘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역사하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기를 원합니다 라고 주님 앞에 고백하며 기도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속히 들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21절 말씀에 곧 내가 기도할 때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도할 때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고 늘 이렇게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렇게 기도할 때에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다니엘에게 응답하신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왔느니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23절 말씀에도 곧 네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이제 <clears throat> 보내셔서 돕는 역사가 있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하늘나라 천군 천사도 동원하시고 사람의 천군 천사도 동원하셔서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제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음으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니엘만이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자가 아니라 오늘 말씀하신 이 말씀을 통하여 나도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자입니다라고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이제 은총을 입은 자라는 말씀이 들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은아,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음성이 이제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예은아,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이제 신영아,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이런 음성이 각자에게 들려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이제 깨달아야 됩니까? 무엇을 생각해야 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자들이 무엇이 이제 두렵겠습니까? 무엇이 염려가 되겠습니까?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이 구원의 은총, 아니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하나님의 은총을, 은혜를 생각하게 되어질 때에 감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니엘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이스라엘을 위하여 기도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도 우리 새누리 교회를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그 피값으로 사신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이 세우신 우리의 가정을 위하여, 우리의 자녀를 위하여, 이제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하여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기한을 정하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른 이래를 다니엘은 기한으로 정하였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우리 교회를 위하여, 우리 가정을 위하여, 자녀를 위하여 때로는 이제 작정하고 40일이든 100일이든 6개월이든 3개월이든 이제 마음에 감동하는 대로, 감동되는 대로 특별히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이제 이루어지지 아니하는 것 같고 눈에 보여지지 않고 열매가 없는 것 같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는 헛되지 아니하며 반드시 응답되어지고 반드시 열매 맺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다니엘처럼 우리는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주목해야 됩니다. 이렇게 다니엘이 이제 기도하게 되어질 때에 이제 허물이 그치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게 되어질 때 허물이 그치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의 기도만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기도를 오늘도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이 이제 회개하며 기도하게 되어질 때 죄가 끝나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이제 민족을 위하여 이제 회개하며 기도한 모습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냥 기도한 것이 아니라 다니엘은 이렇게 회개하며 기도하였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내 남편의 죄악을 위하여, 때로는 내 아내의 죄악을 위하여 다른 사람이 아닌 내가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물론 나의 죄악을 위하여 내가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려 기도해야 되지만 나의 자녀의 죄악을 위하여 주님 예수님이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로 씻어 주옵소서. 우리가 자녀를 위하여 우리가 눈물을 흘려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앞길을 위하여서도 기도해야 되지만 우리 자녀들이 믿음으로 살지 못하는 이 죄악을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하게 되어질 때 자녀들에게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믿음의 역사가 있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죄악이 용서되어지며 죄악이 용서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오늘 여기에서 환상과 예언은 뭘 말씀하고 있습니까? 가브리엘이 날아들어서 지혜와 총명을 준 환상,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라고 하는 음성 예언이 응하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이제 죄가 허물이 그치고 죄가 끝이 나면 죄악이 용서되어질 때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 말씀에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이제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피 흘리셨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예수님 이름으로 우리가 회개하게 되어질 때 나의 죄뿐 아니라 나의 가족의 죄, 내 자녀들의 죄, 우리 이웃의 죄, 이 민족적인 민족의 이제 백성들의 죄까지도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에 의해서 흘리신 그 피로 용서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 앞에 다니엘처럼 이제 이렇게 중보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을 적어놓고 아침 저녁 한번 시험적으로라도 해보세요. 저도 기도를 한다고 하지만 이제 중두난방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다시금 기도 수첩에 적고 기도하고 이달에 이런 것들이 응답되었는가 확인을 하게 되어지면 반드시 아침 저녁 간절히 기도하게 되어지면 응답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우리의 할 일은 하고 하나님 앞에 기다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간절히 바라옵기는 우리가 우리 교회가 기도해야 될 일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기도하지 아니하면 아무런 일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이 날마다 날마다 이제 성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성장해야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가 되어지지 아니할 때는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하나님, 기도가 되어지지 않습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옵소서. 주님 앞에 간절히 성령님 역사하옵소서, 도와주옵소서. 성령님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구합니다. 간절히 기도하게 되어질 때 반드시 도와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해야 될 일들이 많습니다. 이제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성산을 통하여 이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되는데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로 이제 응원해 줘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가 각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이제 합심하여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을 움직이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제 동하게 하는 역사가 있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일일이 우리가 말씀드릴 수 없지만 하나님이 가만히 뒷짐을 지고 계시는 것 같지만 이제 아무것도 우리를 이제 도와주지 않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제 앞장서서 하나하나 일하시고 하나하나 역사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때로는 이제 저도 마찬가지고 힘든 일이 어려운 일이 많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낙심하지 않는 것은, 주저앉지 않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가까이 오라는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가까워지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채찍으로 징계로 나에게 손을 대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때로는 힘이 들 때 내가 하나님과 무엇이 멀어졌는가 하나님 앞에서 다시금 생각해 봅니다. 이제 우리가 때로는 믿음이 있는 자 같지만 때로는 믿음이 없는 자처럼 살아갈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다시금 읽고 다시금 찬양하고 다시금 주님 앞에 기도하게 되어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다시금 우리를 일으켜 세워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일으켜 세워 주십니다. 우리를 다시금 승리케 하시고 이제 우리는 아무것도 감당할 수 없고 해나갈 수 없지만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이제 더 간절히 더 하나님 앞에 정말로 시간을 정해놓고 집에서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전에 나와서 이제 제단을 부여잡고 기도하는 이제 모든 우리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간절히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서 에바다 성산을 위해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가족을 위해 간절히 우리가 정말로 물과 눈물을 쏟는 우리 모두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다니엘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형편한 상황을 보시옵소서, 나의 모든 형편과 사정을 보시옵소서 기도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도와주시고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모두 다, 우리 모두 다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어지기를 주님의